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오늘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기쁨을 알게 하시고 나아가 만나는 친구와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말과 행동으로 전하길 소망합니다. 유아 유치부 친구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